안녕하세요. 비커밍맘스쿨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엄마프렌즈 방송의 진행을 맡고 있는 네, 이은영 대표이자 하늘맘입니다. 사전 예고 없이 저희가 생방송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몇 분이 보실지 잘 모르겠지만 저희가 이제 매달 어, 일 회는 이렇게 실시간으로 구독자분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전 테스트로 방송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저희가 팔월 이십사일부터 저희가 매주 화요일, 금요일 비커밍맘스쿨 티비를 통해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소개되고 있는데요. 잘 보고 계신가요? 네, 오늘 녹화 촬영 날에 함께 해주신 강미사 그리고 정보라 우리 프렌즈님들을 모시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네, 한번 모셔볼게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벌써 구월인데요. 어떻게 한 달 동안 지내셨는지 인사 말씀과 함께 한번 얘기를 해주시면 감사드립니다.
네.
먼저, 네.
아, 그걸 막 달렸습니다. <laughs> 막 달리고 앞으로 달릴 일이 굉장히 많은데 어, 오늘 그래도 이렇게 오랜만에 뵈니까 사실 무거운 마음도 있었거든요.
음, 음,
이제 막 일이 많이 있잖아요, 우리
음.
그쵸.
개인적으로. 그래서 이것들을 이제 막, 아, 막 하고 있는 중에 왔는데 또 여기 오니까 또 오랜 친구들을, 우리 프렌즈잖아요.
맞아요. 음,
음.
이 프렌즈들을 만나니까 또 마음이 또 편안해지면서 근심 걱정이 사라지네요.
음.
<laughs> 이 시간은 또. 그래서 잘 지냈어요.
그쵸, 네.
아주 무탈하게.
어, 어, 감사합니다.
백신도 맞고. 음.
어, 다행이네요. 부작용 없이 괜찮게.
예, 예.
어, 감사합니다. 다행입니다. 우리, 네, 미사 프렌즈는, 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첼리스, 첼리스트로 활동하고 있고 지금 삼십칠 개월 아들과 또 어, 십삼 개월 딸을 키우고 있는 강미사입니다. 어, 저도 한 달 동안 아주 잘 지냈지만 좀 개인적으로 몸이 좀 많이 아프기도 했고, 그리고 아직 백신은 그것 때문에 지금 미루고 있지만 이제 빨리 회복해서 백신 맞을 날을 <laughs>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어. 아, 네.
네.
그래도 지금 많이 몸이 회복되셔서 진짜 다행이네요.
아, 많이 회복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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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엄마들은 아프면 안 돼요.
아, 그러니까요.
그쵸?
제가 아프니까 아이들까지 다 여파가 가더라고요.
빨리, 응.
그래서.
그쵸, 그쵸. 아, 그래도 얼굴 보니까 그래도 많이 회복되신 것 같아서 진짜 다행입니다.
네. 아, 네. 그죠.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우리 엄마들, 엄프분들도 어떻게, 어, 지난간 어떻게 지내셨는지 많이 궁금합니다. 댓글에다가 이야기 해주시면요. 제가 실시간으로 엄마프렌즈 방송 보셨던 것들 또는 궁금하신 것들 이야기 나눠주시면 감사드려요. 저희가 이제 만나서 한 달 동안 이제 방송을 이렇게 진행을 했었는데, 어, 구독자분들께 이해하기 쉽게 프로그램들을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보라 프렌즈께서 하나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저희가 몇 가지 프로그램이 있죠?
네. 총 세 가지 프로그램이 있는데, 네, 어, 엄마들의 친구가 되어주는 수다.
음흠. 음.
그 줄임말로 뭐라고 할까요?
음.
퀴즈입니다.
엄친수.
엄마 친구 수다.
정말 재미없게 나와서.
<laughs>
맞아요. 엄친수, 엄친수 프로그램이 있고요.
네네.
그래서 우리 하늘맘, 또 비커밍맘 스쿨, 또 우리 이은영 대표님께서 방송 진행을 맡아가지고 매일 첫째 주에 어, 새로운 엄마가 어, 초대돼서 또 성장통을 또 겪고 있는 이야기들을 하는 시간인데, 그 와중에 또 우리 최송이님께서 보라 배우님 팬이라고 <laughs> 선생님, 우, 선생님, 베이비 마사지 선생님?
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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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네, 베이비 마사지 선생님이시로 알고 있지만, 네네, 어, 네, 어, 나중에 사인 해주시나요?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러면 우리, 그 다음에 우리가 두 번째 방송 프로그램이 있는데, 저희가
<laughs>
아, 네네.
되게 자주 하는, 뭐죠?
네, 맘대로 랭킹쇼라는 코너인데, 이거는 뭐 엄마들이, 이게 육아하시는 분들이 공감하실 만한 그런 주제를 가지고 저희 한별맘, 그다음에 하늘맘, 제가 이렇게 마음대로 정하는
어, 음. 음. 네.
진짜 맘대로 하고 있죠.
순서로, 예, 진짜 마음대로 랭킹.
네.
네네.
<laughs> 무슨 말 하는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마음대로 랭킹쇼라고 있는데 굉장히 재밌습니다.
네네네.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
음. 네.
네, 또 마지막으로 또 우리 저희 세 패널이 실제 아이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지지고 볶고 사는 <laughs> 일상을 담은 브이로그 영상이 있죠.
네. 네.
네,
네.
네, 그것도 너무 재밌죠.
오늘도 그 촬영을 또 우리 같이 했는데 아주 재밌었어요.
맞아요.
네.
네.
네. 이렇게 세 가지 프로그램들이 매주 새롭게 업데이트가 되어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주에는 이렇게 풀 영상 녹화분이 올라오게 되거든요. 근데 아직도 미공개 영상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비커밍맘스쿨 유튜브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네. 어제 저희가 풀 녹화 영상이 사실 올라왔어야 했는데, 어, 오늘 이제 방송 나가고 나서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 어, 네. 그러면은요. 음, 우리 보라 배우님 한 말씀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아니, 근데 저는 좀 할 말이 있어요.
네네. 왜요?
그 좀 약간 언짢고 약간
오.
어, 왜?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생각해보니까 미사 프렌즈가 우리 지난번에 엄친수 출연하셨잖아요.
하필이면 생방송 때? 네. 네네. 응. 네네.
아,
어,
첫 번째
네네네.
그쵸.
출연수로.
응.
음.
아니, 저는 왜 섭외를 안 하시는
응.
나 <laughs>
거예요? <laughs> 수다하면 정보라거든요. 엄친수, 내 진짜 수다는 난데 진짜 나,
나중에 특별편에 나오시지 않을까요?
어.
나를, 나를 섭외를 안 하고 <laughs> 미사 프렌즈님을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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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런, 어.
<laughs> 물론 재밌게 봤어요. 그런데 네, 아무튼 네.
어, 그런 마음 갖고 계신지 몰랐어요.
아, 그래서 네.
<laughs> 어, 아, 알겠습니다. 네네. 어, 네.
아, 근데 진짜 좀 재밌게 봤거든요.
아, 진, 아, 저
어,
첼리스트 또
되게 긴장하면서
어.
대표로
맞아,
했는데.
어, 살아가시는 그
맞아.
네.
음.
모습들이 전 아주 감동이었습니다. 어, 그때 촬영 어떠셨어요? 첫
음.
아, 저 굉장히 긴장했어요.
촬영이지 않으셨어요? 음, 음, 음.
굉장히 긴장했고, 그리고 말을 그렇게 막, 아, 천상뉴스 잘하는 편이 아니었, 아닌데 또 카메라가 또 많다 보니까 굉장히 긴장을 많이 했어요.
어, 잘하셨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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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첫 촬영이었었고 해서.
첫 처음이었죠, 그때가.
뭐 지금은 뭐 <laughs> 너무 가족 같아서 <laughs> 이게 방송인지 뭔지 모를 정도로.
네. 어.
<laughs> 벌레가 날아다니네.
네.
<laughs> 네, 아무튼 어, 저도 되게 보면서 많이 또 이렇게 느끼게 되고 또 연주자로서의 엄마의 삶에 대해서 간접적으로 예, 좀 경험을 해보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너무 재밌었습니다. 음, 고충. <laughs> 네.
저희가 이제 시월 첫째 주 화요일에는 이제 또 다음 초대 손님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오.
안타깝게도 정보라 배우님이 아니셔.
난가?
<laughs> 어, 지금 여기 팬, 어,
나중에 되게 서프라이즈로 막 하는 거 아니야?
마상, 마상.
아니, 근데 또 댓글로 팬들도 계신데 죄송합니다.
아, 맞아요.
우리 정보라 팬님들 조금만 기다리시면 저희가 다음 그, 어, 엄친수 패널로 꼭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섭외해달라고 막 올라오네요.
어, 진짜요?
네, 빗발치고 있어요, 지금.
아, 큰일 났다. 어, 자, 어쨌든 저,
두 명이 지금 뒷발치고 있죠.
두 명이.
두 명, 두 명이 계속 잘 쓰고 있죠?
네, 어쨌든 저희 또 다음 초대 손님 소개 잘, 살짝 하겠습니다. 어, 우리 다음 초대 손님은요, 블로그, 인스타 등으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계시는 인플루언서 원더효경님이에요.
어.
원더효경님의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또 이분은 결혼하고 나서 아이를 출산하고 오히려 일이 더 술술 잘 풀리셨다고 해요.
아, 정말.
또 아이가 그리고 또 학부형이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또 느끼지 못했던 네네 그 삶을 또 엿볼 수 있고, 네네 선배 엄마의 좀 이야기들,
그치, 그치. 선배님. 어. 어.
기대되네요.
네네 너무 기대되죠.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우리 또 엄친수의 다음 패널 원더효경님 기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기대가 됩니다.
네, 다음 우리가 또 무슨 이야기를 해봐야 될까요? 네, 어, 오늘 이제 엄친수 모실 분을 섭외를 해야 되는데, 아, 이제 다음에
여기, 여기.
아, 나왔네요.
<laughs> 엄친수 모실, 예, 어, 여러분, 네, 혹시 이거 보고 계신 분들께서 나도 한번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엄...
음.
여기, 여기 가요.
대표님 계속 자르시네. 아니, 그렇게 말을 하는데 그걸 자르고 계속 하시네.
아니, 바로 옆에
아니,
대표님이 허락 안 하면 못해.
계시는데. 아, 그렇구나.
아니에요. 아, 아니, 저는, 예, 저한테 권한이 있는 게 아니고, 어,
<laughs> 대표님이 허락해줘야 돼.
엄마여야 되는 거죠?
그렇죠. 또 초보 엄마 또는 엄마들, 엄친수니까 엄마 친구 수다에 관련돼서 좀 이야기 함께 하실 수 있는 우리 보라 배우님을 포함한 우리 패널님들 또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요.
엄마. 어, 엄친수니까. <laughs> 네.
비커밍맘스쿨, 네, 뭐 디엠으로 비커밍맘스쿨 어, 인스타 디엠으로 보내주셔도 되고요. 또 유튜브 댓글을 통해서 자기소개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매주 금요일에 또 업데이트되는 우리 집에 온 선생님이라는 프로그램 있는데 혹시 보셨나요? 네, 그, 음.
보라핑님.
네, 봤죠. 저는 우리 집에 온 선생님 그거 보고요.
음, 음, 음.
제, 이, 너무너무 이건 좋은 컨텐츠다. 왜냐면
어,
아,
궁금한 게 진짜 많잖아요.
맞아.
그쵸.
실제로 이 저희 채널에 우리 집에 온 선생님은 실제 의사 선생님이신 장전호 원장님께서 어, 이런 임산부, 예비맘들에게 필요한 전문 지식들, 또 궁-, 궁금한 질문사항들에 답변해 드리고
음. 음.
맞아.
있어요. 근데 이게 왜 좋으냐면 사실 우리가 궁금한 게 되게 시시콜콜한 게 궁금할 수도 있어요.
음. 음.
저는
음.
음.
임신했을 때 뭐 팥을 먹으면 안 된다.
아, 맞아.
아, 그치. 음, 맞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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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음.
나 안 먹었는데.
어, 뭐, 뭐, 식혜 먹으면 안 된다.
식혜 먹으면 안 된다. 어, 어, 어.
뭐, 뭐, 뭐 이런 이야기들이 그 산부인과 가서 물어보잖아요.
음.
그 의사 선생님들이 주로 혼냅니다. 어, 혼냅니다. 뭐 그런 거 자꾸 이상한 거 지, 지식이네 <laughs> 그러고
어.
맞아,
하지
가가지고 찾아서
물어봐.
마시고 그런 거 이렇게 약간 혼내기까지는 아니지만 뭐, 아이, 그런 것 때문에 너무 막 저기 하지 말아라 뭐, 뭐, 뭐 유도분만을 하면 애기한테 안 좋다던데부터
물어본다고. 맞아. 음. 음, 음.
아,
음.
그러니까 어, 이제 산부인과 선생님들은 이런 네이버 지식을 통해서 이렇게 한 거를 좀 약간
음, 음.
음.
별로 이렇게 선호하진 않으시는데 우리 장전호 원장님은 안 혼냅니다.
맞아요.
아, 너무
<laughs>
맞아.
좋네요.
아주 아주 친절하게 답변해 주시니까 저는 진짜 궁금한 사항들이 있으면 댓글에 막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이런 기회가 어딨어요.
음, 그러니까요.
그쵸?
맞아. 음.
그냥 진짜 아무 질문이나 해도
맞아.
아,
어, 어, 해, 대답을 해주시니까 그래서 질문 사항들 꼭 남겨주시면 우리
아,
네.
네.
산모님들이나 또 엄마들이나 이, 음, 어머니들이 도움을 많이
음.
음.
받으실 것 같아요.
맞아요.
음, 그러네요.
음, 음, 음.
진짜, 어, 저도 지금 정, 정보라 배우님 말씀 들으니까 저도 굉장히 궁금한 게 많았거든요. 저는 그래서 팥을 안 먹었어요.
음.
뭐 식혜
아, 심지어.
음, 음,
먹지 말라고 하고.
어.
근데 그거 한 일 톤을 먹어야 얘가 영양이 간다고 해서. <laughs> 그래서 저는 그래도 아무튼 커피도 안 마시고 아무도 안 했는데 그런 것들이 항상 궁금했거든요.
음, 음. 저도. 음. 맞아.
근데 원장님이 워낙 대기 시간이 많이 뒤에 길고 하니까 여쭤보기가 좀 그랬는데 이렇게 또 가뜩이나 요즘 또 코로나 시국이어서 우리가 또 이렇게 어, 의사 선생님 직접 찾아뵙기도 그럴 수도
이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네네.
음,
음, 맞아.
있으니까 이렇게 우리 집에 뭐 너무 편하게 유튜브로
음, 음, 음.
음.
이렇게 선생님들 이렇게 어, 이 전문가 선생님들의 이런 컨텐츠를 보면서 배울 수 있다는 취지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아주 유익합니다.
맞아요. 진, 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네, 이- 또 저희가 이러한 이제 우리 집에 온 선생님을 통해서 장전호 원장님 외에도 다양한 전문의 전문가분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음.
그러니까 무조건 예비맘이라 그래서 예비맘 엄마들에 대한 궁금증 말고도 다양한 궁금증들이 있으시면 그것에 대해서 얘기해 주시고 뭐 모유수유라든지 아니면 또, 어, 아이 이유식이라든지 이제 건강 아니면 여러 가지 전문, 어, 지식들이 필요한 부분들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들, 어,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요.
아, 아, 음, 음.
마음껏 질문도 해주시고 이런 선생님 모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주 금요일 이제 새로운 컨텐츠로 우리 집에 온 태교 선생님 저자이신 송금래 교수님 진행으로 또 장전호 원장님의 명쾌한 답변을 또 우리가 들을 수 있게 되는데요.
아, 음.
어, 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또 채팅방에 지금 혹시 올라온 거 뭐 있나요?
오.
뭐가 많이 올라오는데 저는 아, 그런 거 읽지 마시고
어, 저보고 되게 우아하다고.
자기 칭찬만
<laughs>
잠깐만 다른 거, 다른 거 읽지
읽죠, 이제. <laughs>
아, 네.
마시고 저 질문만 좀 읽어주시면 저한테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사전 예고 없이 실시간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서, 어, 네, 이렇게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어, 네.
빨리 코로나가 사라져서 오프라인으로 구독자 여러분들, 어, 또 관객분들 초대해가지고 같이 즐겁게 이야기 나누는 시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우리 이거 좀 코로나 좀 사라지고 이러면 우리 진짜 이런 펫 이렇게 엄마들 좀
음. 음. 네네.
어, 네.
모셔가지고 토크쇼를 아예 이렇게 보이는 토크쇼 하고 토크 콘서트 같은 거 그래서
음. 음. 맞아. 음. 음, 음.
음, 대면으로.
연주도 좀 해주시고
어, 그니까.
어, 저야 뭐 늘
네네.
그래서 노래 한 곡 뽑고 <laughs> 약간
항상 열려 있죠.
음.
이렇게 해서 아주 재밌게 시간을 좀 보내면 좋겠네요.
<laughs> 맞아요. 여기서, 여기 이 장소에 맞게 어머님도 몇 분만 모셔더라도 저는 되게 같이 공감할 수 있고 이야기할 것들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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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자, 구독자 여러분께서 열심히 저희 또 관심과 사랑 표현해 주시면요. 저희도 그것에 대해서 바로 답변해 드리는 엄마 프렌즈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또 우리 다루고 싶은 방송 주제들 있으시다면요. 언제든지 좋은 의견 함께 남겨주세요. 네. 자, 이렇게 조금 시간이 가면은 꼭 이거 하나씩 하더라고요.
뭐?
구독, 구독,
아,
아, 좋아요, 이거.
아, 알림 설정까지.
뭐, 뭐 또 우리 또 우리 강미사 대표님도 아직 하실 말씀이 남으신 것 같은데.
네네. 어, 네.
아, 그러네요.
어, 한마디 더 하실까요?
<laughs>
네.
아, 네.
음.
어, 그, 제가 출연했던, 그, 그리고 정보라 배우님이 곧 출연하실 그, <laughs>
음.
<laughs>
엄친수. 네. 엄친수의 또 시월 첫째 주에 아까 말씀하신 미, 어, 원더 효경 인플루언서의 그 엄마 이야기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고요.
네, 네. 네네. 음. 님, 네. 네네.
그리고 또 둘째 주엔 또 저희 셋이 진행하는 맘대로 랭킹쇼.
네네.
여기 정말 재밌습니다.
음.
이것도 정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셋째 주에는 아이와 산다. 어, 이것도 정말 재밌습니다.
음흠.
어, 많이 공감하실 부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 저 집 상황을 보니까 우리 집 상황이랑 똑같고 뭐 이런 것들이 되게 공감하고 재밌는 부분이 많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어, 이렇게 또 인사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그리고 마지막 주에는 또, 어, 풀 녹화본으로, 어, 또 여러분들을 찾아뵙는다고 합니다.
아, 네. 네. 음.
어, 풀 녹화본 굉장히 궁금해요.
음. 맞아요. 처음부터 끝까지 엔지 없이, 네, 엔지까지 다 나가는.
예, 무강인 거죠. 아, 아, 그렇구나.
큰일이다. <laughs> 정말 겁난다.
<laughs> 걱정인데.
나는 정말 나는 겁이 안 나.
네네, 어, 많은 기대,
<laughs> 너무 이상한 말들을 많이 해서.
네.
관심 부탁드립니다. 어, 우리 미사 프렌즈 요즘 큰 프로젝트 준비한다고 들었어요.
음. 어디서 들으셨어요?
아니, 큰
<laughs>
어.
프로젝트가 아직도 남았나요?
어, 어떤
지난번에도 거의 밤새서.
<laughs> 정말 많이
프로젝트지?
어, 뭔가,
일하신다.
아니, 어, 일단 이제, 어, 가까운 거는 이번 주, 이번 주 일요일 날 금호아트홀에서 연주가 있고요.
뭔가요? 네. 아. 오, 네.
다음 주 토요일 날 예술의 전당에서 연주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그 다음에, 어, 또 십일월 달에도 이제 또 롯데 콘서트홀 연주도 있지만, 일단 진짜 지금 방금 물어보시는 그거는 가장 큰, 지금 가장 제가 많이, 어, 애를 쓰고 있는 거는 십일월 칠일 날, 어, 되게 대규모 온라인 콘서트를 준비하고 있어서, 네, 그거, 그걸 굉장히 <laughs> 준비하고 있습니다.
와. <laughs> 이런 분이. 네. 음, 음. 가장, 음. 음. 네네. 오. 아.
어, 그날은 어, 많은 대중분들이 많이 좋아하실 대중가요를 클래식으로 편곡을 해서 하는데 굉장히 여태까지 연주했을 때 제일 반응이 좋았던 거, 핫했던 거.
음. 네네.
아,
뭐 예를 들어서 비티에스 곡도 두 곡
와, 너무
오, 그걸
나오고,
좋아해요.
클래식으로 어떻게 할까?
너무 좋아해.
예, 그걸로 막 바이올린 첼로로 하는지 엄청 궁금하시죠?
진짜 신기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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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편곡해가지고, 어, 기대된다.
편곡해가지고요. 네, 그래서 되게 재즈하기도 하고 엄청 신나기도 하고, 근데 댄스곡을 발라드처럼 바뀐 곡도 있고, 그래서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네네. 네네. 와.
네.
어, 온라인 생중계로 되니까 이게 실시간으로 정말 저희도 볼 수 있고 댓글도 막 달 수 있고 그런 거죠?
네. 네, 맞아요. 네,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응원하실 수도 있고,
꼭 봐야겠다.
아, 꼭 봐야겠다.
네네네. 그 줌으로도
어,
어, 한번 날짜랑 시간 뭐 이렇게 요일 이런 거 좀 한 번만 더 얘기해 주세요.
하실 수
네.
아직 <laughs> 십일월 칠일 날짜만 지금 정해졌고, 네, 지금 정말, 정말 대규모라 아직, 네, 시간은, 네, 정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네. 네. 아, 정해진 거예요? 아, 그렇구나. 네. 음, 시간도 또 정하고 있으시구나. 네네. 십일월 칠일에 또 우리 미사 프렌즈가 또 첼로리스트로서 활약하시는 모습들을 저희가 또 볼 수 있는 시간이니까요. 놓치지 말고 저희도 이제 좀 그 내용이 업데이트 되면은 좀 공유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함께 응원하면서 또 저희도 문화생활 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어, 저희 한번 댓글을 한번 볼까요? 네, 댓글 혹시 뭐 또 자기 칭찬 말고 자기 칭찬하는 거 말고 또 인-, 올라온 거 있나요?
음.
네.
아, 헬로, 헬로카봇.
헬로카봇 노래도 해달라고. <laughs>
헬로카봇 노래를, 노래를 불러달라고요?
그거를 연주해, 그 대중가요 할 때 뭐 할 때 해달라는 거 아니에요?
연주를 그래, 네, 하는데. 아, 그럼, 그거 괜찮네.
어, 어, 어. 애들도 주, 그래, 애들도 타요, 타요, 뭐 이런 거라든지.
아, 그러니까 애들도 좋아하겠는데. 탈탈, 예, 그거 진짜 너무
음.
그죠?
좋아하죠.
노는 게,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해도 좋겠다.
음.
아니면 저희가 할 때 그거를 이렇게 중간중간 넣을게요. 그러면 알아맞추면 되겠다.
어, 나 그런 거 너무
아,
그런 거 괜찮겠죠?
좋아요. 네, 네네네.
네. 그런 거 숨겨놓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어, 아이들. 맞아. 아이들도 함께 볼 수 있는 시간에 같이 보-, 하시는 거 맞죠?
어, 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네. 그럼 뭐,
아이디어 하나 얻어가셨네요.
아, 아, 그거 원래 잘 쓰는 방법이긴 한데.
어.
<laughs> 네, 그렇다고 합니다.
아니, 아니.
<laughs>
진짜, 아니. 헬로카봇이랑 첼로. 몰래 한번 쑤셔 넣어볼게요.
어.
네.
어, 네네. 하여튼 또 이 댓글 재밌는 거 올라오시면요. 바로바로 얘기해 주시고요.
음.
저희가 이제 코로나십구가 아니면 오프라인 행사로 이제 십일월, 십이월에 이렇게, 어, 여러분들을 만날 준비를 사실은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비대면 생중계로 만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지금은 듭니다. 그래서 생중계 점검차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요. 만약에 저희가 십일월, 십이월에 이렇게 생중계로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시간이 마련되게 되면요. 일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만 이제 인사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 지금 잘 하고 있는 건가요? 잘 들어.
아주, 아주 잘했는데요?
어, 아, 잘한 거죠? 네네, 지금.
우리는 생방에
어.
우리 지금 번개잖아요.
최적이.
어.
어. 아니, 오늘 또 이렇게 번개로 이렇게 했는데 이 정도 했으면 진짜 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
어, 그 진짜 엔지 없이.
어, 그러니까.
<laughs> 케미가 아주 그냥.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요, 저희 이만 방송 마치려고 하는데요. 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에게 어, 한마디씩 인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아, 우리, 우리
네네.
우리 엄프들에게, 엄프들에게 한마디씩 우리 미사 프렌즈 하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맘프렌즈들에게. 네.
어, 아, 저는 이 비커밍맘, 비커밍맘스쿨 콘텐츠가 정말 훌- 훌륭한 것 같아요.
응.
그래서 많은 분들이 구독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고, 더 많은 엄마 프렌즈들을 알고 싶습니다.
어,
그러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어, 저희 새, 우리 새 엄마들의 그 다른 활동들도 응원 많이 부탁드려요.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 마지막으로. 네.
저는, 어, 그 우리가 엄마 프렌즈잖아요.
음.
그러니까 진짜로 좀 좋은 친구가 되어주고 싶어요.
네네.
음.
그래서 유쾌한 여러분의 친구가 되고 싶고 또, 어, 또 힘들 때 우리 비커밍맘 프렌즈를 클릭하여 보면서 웃음 지을 수 있는
음, 음.
음.
것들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다.
음.
그래서 우리 친구예요, 여러분.
아, 네.
제 친구가 별로 없어요.
네.
<laughs> 여기서 친구를 사귀어야겠어.
되게 많아 보이시네.
여기서 친구를 우리 같이 제 친구가 돼주세요,
그러니까 친구 되게 많으실 것 같은데. 예.
네.
여러분.
아, 네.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어, 우선은 이제 거의 마칠 시간이 다 됐는데요. 한 달 동안 저, 저와 함께 이렇게 녹화해주신 우리 미사 프렌즈, 그 다음에 보라 프렌즈 너무 감사드립니다.
음.
네, 이게, 어, 네, 육, 육아도 하시고 워킹도 하시면서 이렇게 또 이렇게 시,
아, 또 너무 즐거웠습니다. 녹화 진짜 즐거웠어요.
워킹도 해요.
<laughs> 워킹, 워킹을 하시면서 워킹맘으로 이렇게 오시는 게 쉽지 않은데 이렇게 너무 또 단숨에 행복하게 늘 오셔서 좋은 에너지 제가 오히려 받고 가고 있고요.
<laughs> 맞아요. 네. 어.
또 보이지 않지만 이 맞은편에는 또 비커밍 스쿨의 네네 아주 훌륭하신, 어, 우리 스태프분들이
맞아.
아, 네.
함께 하고 계십니다. 카메라 앞에서 몇 대인가요? <laughs> 네네.
그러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이 코로나 시국에 여러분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저희가 만발의 준비를 하고 있으니 여러분들 모두가, 우리 엄마들은 모두 주인공입니다. 함께 해주셨으면 감사드리고요. 네, 댓글로 또 우리 다양한 이야기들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그대로, 어, 또 이렇게 체크 체크 해가지고 여러분들과 소통하는데 더 앞장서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인사하고 마치도록 할까요?
네, 좋아요.
네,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건강하세요.
안녕.
빠른 육퇴.